남서울대학교 방송국 엔에스비에스에서
제이십오 회 남서울 가요제에 학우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초대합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곳은 참된 이상을 추구하고
열린 소리를 실현하는 남서울대학교 방송국 엔에스비에스입니다.
엔에스비에스입니다. 더위를 휘어 감싸오는 바람과 함께 이 학기가 시작했고 어느덧 시월인데요. 현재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학우 여러분들이 캠퍼스 생활도 즐기지 못해 힘들고 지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엔에스비에스에서 학우 여러분에게 자그마한 보탬이 되고자 일 학기 때 개최하지 못했던 제이십오 회 남서울 가요제를 이 학기에 개최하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제이십오 회 남서울 가요제는 이전과는 달리 특수하게 진행되는데요. 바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일명 방구석 가요제입니다.
방구석 가요제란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대면 행사가 어려운 만큼 예선은 온라인으로, 그리고 본선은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 라이브로 중계를 진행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벌써부터 가요제의 열기가 느껴지는데요. 그럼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죠?
이번 제이십오 회 남서울 가요제 예선은 시월 오일부터 시월 삼십일까지 약 사 주간 백 퍼센트 비공개로 이루어지는데요. 페이스북 페이지 남서울대학교 방송국 NSBS 또는 에브리타임 대학 방송국 엔에스비에스에 들어가신 후 게시된 네이버 폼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네이버 폼에는 영상을 제출할 수 있는 메일 주소가 있을 텐데요. 해당 메일 주소로 자택에서 직접 노래하는 영상을 촬영해 보내주시면 예선 참가가 완료됩니다. 이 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 학우분께서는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예선에서 탑텐에 진출한 학우분들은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에 본선 무대에 오를 기회를 부여받게 되는데요. 이번 남서울가요제의 본선 총 상금은 백오십만 원입니다.
본선에는 스콘, 저스댄스, 카르페 디엠까지 총 세 개 동아리의 축하 공연과 더불어 시청해주시는 학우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당일 유튜브를 통해 라이브 방송을 시청해주시고 실시간으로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세요.
남서울대학교의 정통이자 엔에스비에스의 고유 행사인 남서울 가요제. 학우 여러분 내면의 잠재력과 끼를 발산하여 남대인 모두 하나가 되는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NSBS 역시 최고의 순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준비할 테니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한 저희 엔에스비에스는 학우 여러분의 안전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정부와 대학의 방역 지침을 최우선으로 철저하게 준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참된 이상을 추구하고
열린 소리를 실현하는 남서울대학교 방송국 엔에스비에스였습니다.
엔에스비에스였습니다. 참된 이상 NSBS.
열린 소리 NSBS.